안녕하세요. 오늘 열심히 새벽에 또 열일하고 왔다는 반말 아니고 아는 분은 진짜 잘 알 텐데 제가 탄산수보단 살짝 비슷해요. 비슷해. 근데 너무 배고프단 말이지. 그래서 나랑드 사이다를 좀 홀짝홀짝 먹으면서 탄산 소리 들리시죠? 먹으면서 오늘 메뉴를 밥을 먹을 건데 김밥에 컵누들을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요즘에 김밥도 비싼데 여기밖에 360원 먹었어요. 계란말이 김밥을 리뷰 정도 가면 한 개 더 준단 말이에요. 완전 이런 서비스 뜨끈뜨끈한데. 아, 계란김밥. 계란김밥 서비스 하나 하고 3개나 받았어요. 실화? 계란 3개. 3개나 했어. 이거 하나 내일 먹어야지. 살아있어. 계란김밥 살아있죠? 그죠? 오. 계란이 이렇게 이빨이 들어있어요. 계란. 완전 장난 아니에요. 올랐단 말이에요. 저희 부산에도 300원 올랐어요. 버스비가. 그래서 지하철로 지금 저는 맨날 타는데 지하철은 아직 안 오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하철을 3시, 2시 사이, 2시, 3시 사이, 4시까지는 사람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줄이 이빠이 있는 거야. 그 말은 버스 타는 사람들이 지하철로 노선을 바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완전 서울만큼은 아니지만 하여튼 뭐 과장해서 그 정도로 손잡이를 잡을 틈이 없이 우르르 그냥 밀어 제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지금 타고 있다니까요. 계란 이빠이죠. 이게 3,500원이면 솔직히 싸잖아요. 지금 렌즈 때문에 눈이 따가워. 이거 봐 이거. 뭐야? 맛있지? 계란 조금만 찍었는데 많이 찍었다. 아, 간장 너무 많이 찍으면 안 된다. 그거. 짜.
살 뺀다면 작게
그러니까 찍지 말까?
조금만 찍어요.
그러니까 조금 찍었는데 찍지 말까 엄마 그냥.
간장이 가고
진짜 아까보다 진짜 조금 찍었어.
간장이 뭐라는 살 빼자 작게.
엄마 저격하고 있어. 그냥 안 해도 되는데 짭짤한데 뭐 근데.
살찌는 뭐야?
땡초 빼고 멸치는 멸치. 멸치 보이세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많이 넣어줬죠?
한 컵 출수 중입니다.
이것도 그냥 먹을까? 찍지 말고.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이빨이 낀다. 멸치가. 제가 막 꼬다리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멸치 꼬다리, 멸치김밥도 꼬다리는 내가 다 먹거든. 꼬다리 큰. 크니까. 맛도 불편했어. 맛있는데 꼬다리가 더 맛있지. 넣어주잖아. 맞지? 컵누들은. 모든 라면에도 뭐 그렇지만 야채를 많이 넣어줘야지 뭐. 와, 역시 컵누들은 원래 원조 우동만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빨간색 다 대부분 다 많이 먹는데 저 맵찔이라서 저는 파란색. 오늘은 베트남 쌀국수 말고 곤약면으로 먹어야지.
지기네. 김밥 완전 와구장창 막 흡입을 막 이렇게 침을 살살살 조금씩 녹여가면서 먹는 그 기분에 김밥을 먹어주고 목이 탁 막힐 때 국물을 한번 싹 들이킬 때 그 쾌감이 아는 사람은 안다. 아는 사람은 진짜 한 모금이 찐. 첫 모금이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다.
응.
더 끄고.
뭘?
응? 나 한 줄 먹었는데 엄마 먹던 김밥 더 먹으라고. 나 돼지 된다 그러면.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야. 와, 진짜 컵누들 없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무침 나니까 아삭아삭하게 장난이네.
진짜 고소하네. 맛대 받아.
안녕하세요. 임유지입니다. 아침에 또 생얼로 인사를 하는 자고 일어났어요. 지금 바로 일어나가지고 커피 한 잔, 모닝 커피 한 잔 하려고. 아까 몸무게를 이틀 정도 샐러드 먹고 일반식으로 그냥 너무 또 탄수화물을 확 끊으면 안 된대요. 그럼 몸이 또 급도 살이 팍 더 찔 수가 있기 때문에 김밥이랑 컵누들만 먹고 라면을 지금 끊은 지 한 3일 됐는데 원래? 그래도 바로 0.5kg 하다 1kg 빠졌어요. 1kg. 그러니까 제가 살이 찐 원인은, 근본적인 원인은 라면의 국물을 최근에 좀 같이 계란 막 풀고 이러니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미친 듯 막 흡입했지. 라면에 면도 좀 약간 살이 찌잖아요. 근데 면만 먹은 것도 아니고 국물을 먹으니까 국물에 나트륨이 문제였던 거예요. 제가 좀 몸이 좀 잘 붓는 체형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말랑말랑한 보이시죠? 털렁털렁. 이건 진짜 심각하다. 30대는 아시죠? 몸무게 건강 중요한 거. 지금 제가 영양제를 거의 7개 먹고 있어요. 이제는 영양제도 필수로 안 먹으면 아침 시작이 달라. 모닝커피처럼. 그죠? 가벼운 버터링 느낌이라서 제가 버터링을 짱 좋아했거든요. 근데 그게 고칼로리잖아. 버터로 만든 걸 또 끊으면서 이걸로 대체했단 말이죠. 이게 커피랑 먹으면 나름 약간 쿠키 먹는 커피 한 잔이랑 약간 괜찮아. 궁합 좋아. 재료 완전 색감 장난 아니죠. 제 청정원 그 즉석 카레가 있단 말이야. 그 토마토 카레 짱 맛있는데 거기에다가 토마토를 따로 이렇게 사가지고 완두콩에다가, 야, 지금 엄마랑 같이 먹을 거예요. 엄마가 또 재료 준비는 또 짱 깔끔하단 말이지. 감자, 당근, 양배추, 피망, 양파까지 이렇게 다 더 넣어가지고 완전 영양식으로 카레를 야채 듬뿍으로 먹어보려고. 엄마랑 이제 각각 하나씩 넣어가지고 아까 야채들이랑 같이 섞어볼게요. 야, 아까 그 재료만 다 때려 넣었는데도 완전 카레 야채만 더 보이네. 야채가 이빨 보이는데. 와. 역시 뭐든 야채 섭취를 유도리 있게 잘 먹어야지 좋은 것 같아요. 멸치볶음 엄마 해주세요. 멸치볶음 무침이죠. 멸치를 기름에 무친 거 그냥 볶은 게 아니고. 그리고 무생채, 지금 아직까지 겨울에 무생채. 다음 무생채 이것도 밥 비벼 먹으면 진짜 진짜 맛있겠다. 카레가 더 많은데?
자세히 보면 카레가 밥보다 더 짱 많아요.
아, 젊은 거 말고요. 지금 양배추 들어가면 엄청 많이 들어가.
근데 엄청 뜨거울 것 같아.
변비에 딱.
아, 뜨거워서 오래 끓여야 될 것 같은데.
토마토도 걸쭉하네. 새콤달콤.
아, 뜨거워. 아, 진짜 뜨겁다.
다.
이런데 뭔가 보리에 그 탱탱탱 씹히는 맛 있잖아. 탱탱탱하게 잘 살아있는데 한 알 알 하나.
우리나라 차로. 전체 뭐야.
너무 뜨겁고 맛있다.
된다, 된다. 야, 두세 명.
와, 시카레를 엄마가 더 색감도 포텐 장난 아닌데. 엄마 무슨 오늘 담근 거야? 대체 오늘 담근 거야?
아니에요. 미리 만들어놓은 거예요.
이거 이게 따로 뭐
아까 익었어.
반찬 없어도 되겠는데. 근데 먹으니까 맛은 진짜 맛있다. 아삭아삭해. 30대가 되니까 이렇게 밥 먹고 이제 영양제를 먹거든요. 영양제를 개수가 점점 늘어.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 그리고 비타민 D. 제가 햇빛 안 보면 한의원 다니는데 비타민 D를 꼭 먹어야 된다고 한다고요. 그래서 햇빛 안 보는 사람들 필수인 비타민 D. 그리고 제가 하지정맥이 있어가지고 약간 초기 증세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가 좀 자주 부어가지고 하지정맥 붓기에 좋은 약, 그리고 멀티비타민, 그리고 마그네슘, 그리고 여자들의 필수 질 유산균 이것도 많이 먹고 있고요. 효과 하시오 안 먹는 유산균, 그냥 유산균보다는 훨씬 낫긴 하더라. 그리고 칼슘까지 챙겨 먹고 있어. 아, 근데 목구멍이 잘 큰가 봐요. 한 번에 다 넘어간다. 7개 한 번에 넘어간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만두 각인데, 만두. 만두 찐맛집 같은 느낌 있잖아요. 오! 야, 진짜 쫀득쫀득하게 안에 속이 비쳐. 밀가루가 아니에요, 이거. 찰보리 찐만두거든요. 감자만두. 근데 엄마가 이제 새해에 약간 복 들어와야 된다고 만두를 좀 주기적으로 쪄주거든요. 근데 와, 복 들어간대. 진짜 귀엽다. 짜잔, 찐만두. 이거 근데 절대 저 혼자 다 안 먹습니다. 저 혼자 다 엄마랑 나눠 먹고 절대 오해하면 안 돼요. 지금 저는 갑자기 돼지 순위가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식단 조절을 하기로 약속했잖아요. 그래서 <laughs> 절대 이걸 다 먹지 않겠다는 이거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운동 안 하고 식단으로 먹는 중. 와, 귀엽다. 이거 안에 비치죠? 속이 보인다니까 이게. 근데 이거 뜨거운 거 아니가?
이거 다 식었어.
뭐 밖에 없어 보여. 보여? 안에 손 떨려. 아니 속이 다 바로 엄청 얇아요. 그래서 벌써 간장 찍먹한데 달라붙는 소리 들리고.
한카 출수 중입니다.
와, 식감 미쳤다. 미쳤다. 식감 미쳤다 진짜. 그러면 진짜 이거는 꼭 먹어봐 본 자면 안다. 설명을 하기가 어려운 게 좀 쫀득쫀득한 그 찹쌀떡 아시죠? 모찌 찹쌀떡, 한 찹쌀떡 딱 진짜 그거에 안에 고기 넣은 거라고 딱 그 식감이에요. 원래 이것도 솔직히 만두에 라면 장난 아니잖아요. 근데 만두에 라면을 먹으면 안 되니까 컵누들 얘로 바꾼 거지. 어쩜 이렇게, 엄마 완전 안에 없어.
뻑뻑뻑뻑뻑 막 들어옵니다.
와, 씨 국물. 아, 진짜 뜨겁다 국물. 이쪽에서 목이 딱 메일 때 국물 한번 먹어줘야지. 엄마 오늘 싱거운데. 오늘 더 싱거운데. 아니 물 이빠이 넣은데요, 저희 엄마. 이거 약간 그거 아시죠? 이거 약간 짭조름하잖아요. 맹물이야. 컵누들 찐이죠. 컵누들. 근데 이 곤약면이 이게 제일 안심이다, 솔직히. 쌀국수면도 주문했는데 약간 이게 조금 칼로리도 그렇고 조금 소화도 더 잘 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서. 그리고 일단 마음도 안심이고. 근데 쌀국수도 맛있어요. 근데 또 반반 주문해야지.